도를 가로지르는 긴 산맥. 그리고 시리아와의 국경을 이루는 맞은편의 또 다른 산맥. 두 산맥 사이에 비옥한 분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레바논 베카입니다. 레바논에서 가장 비옥한 땅 베카 계곡. 풍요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곳이라 그런지 양고기를 비롯한 각종 음식이 제일 먼저 저를 반겨 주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하지만 저는 오늘 풍요로움과는 좀 거리가 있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시리아 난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리아 국경과 가까운 이곳은 13년째 계속되는 전쟁을 피해온 수만 명의 난민들의 정착지가 된지 오래였습니다. 곳곳에서 난민 텐트를 찾아보는 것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난민촌뿐 아니라 백화의 중심가에서도 난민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내 한 작은 자동차 정비소에서 앳된 난민 소년이 어른들이 할 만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몇 살쯤 되었을까요? 이름은 후세인. 후세인은 학교에 가는 것 대신 얼마 전부터 정비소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장갑도 없이 일하는 이 아이의 기름떼 낀 손이 이 일이 얼마나 고된지 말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일하는 아이는 후세인 뿐만이 아닙니다. 철공소에서 일하는 잔루드, 농장에서 일하는 주마, 감자밭에서 일하는 레미아, 대부분의 시리아 아이들은 학교 대신 일터에 나갑니다. 이 아이들은 어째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레시살 열네 살 그보다 훨씬 어린 일살여 살짜리 아이들도 학교 대신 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운 곡창지대 백화계곡은 시리아 난민 아동 노동의 정체가 고스란히 드러난 지역입니다. 어른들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임금을 받는 어린이들은 신체적으로 고되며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수 있는 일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난민촌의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난민촌에서 그나마 상황이 좀 나은 가정인데요. 학교에 있을 시간인데 아이들이 집에 머물고 있네요. 일 때문에 학교에 결석하는 것은 이곳에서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بسبب الحالة الاقتصادية للأهل الوضع المادي السيء للناس خصوصا أنه اليو ان وقفت كثير من المساعدات صار في ضغط بسبب وضع الإقامات بلبنان للسوريين فكتير صعب أنه الأهالي يكونوا عم يشتغلوا بيضطروا الأولاد يطلعوا على السهل حتى يشتغلوا هيدا السبب بيرجع لأهلهم لأن عندهم بالبيت بالبيئة تبعهم أنه الولد بس يوصل لعمر في يشتغل لازم يشتغل ويجيب مصاري حتى هن بعتقد بخلفوا هالقد كمية كبيرة كرمال يشتغلوا بجيبوا مصاري لاهاليهم للاسف يعني ف وما عندهم الوعي انه ابنهم لازم يتعلم فالاهم انه يجيب له مصاري لبي وللبيت هم <applause> بالمدرسة بس قلت لك صار علي ضغط من اجار الارض صرت اطالعها معاي مشان تساعدني أنا زاد ما لحق لحالي دولار أو دولار بدي لحالي بدي سنة كاملة يعني يساعدني مو كله علي بدي ظل لحالي آني أتعب أيوة أيوة, ان من 시리아 ان 레바논 정부는 난민 어린이들을 위한 교육을 제공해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 잃어버린 세대에게 희망은 없는 것일까요? 네. 다행히 이곳에는 남미 학교가 있었습니다. 이곳에 서아이들은 기본적인 아랍어 문법, 영어, 수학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지만 한때 농장이나 공장에서 일하던 친구들이었습니다. 이곳 시리아 난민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교육의 기회를 다시 찾아주는 것입니다. 난민으로서 유천연기를 보내는 아이들에게 지적, 정서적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주고 스스로 인생을 개척해 나갈 원동력을 심어주는 것까지입니다. 변화는 아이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에서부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의 표정이 변화를 말해주는 것 같네요. 예, 멋스러워 케이. 레. 음. 캐나면학가 학교에 가면 학 학교에 가면 학교에 가 학교에 가면 학교에 가면 학 학교에 가 학교에 가 학교에 가면 학교에 가 يتعرف بالحياة يعرف يقرأ فحتى الولد يستنير ويكون بيعرف بالحياة على القليل يمشي مع العالم بأبسط الأمور يقدر ياخذ ويعطي 잃어버린 세대의 희망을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شو تحب تكون بالمستقبل مستقبل كن معلم ميكانيكي. 모캐니와 스티즈, 잉글리시. 닥터와 드페라 세상은 이 아이들을 잃어버린 세대라고 이야기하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오히려 아이들은 어른들이 잃어버린 미래를 되찾으려고 하죠. 전쟁과 경제적인 이유로 미래와 희망을 저당 잡힌 시리아 아이들. يستمروا بتقديم المحبه لهدول الاولاد، يصلوا كرمالهم ويساعدوهم لحتى نقدر نحن نامن لهم طريقه لو بطريقه بسيطه نقدر نساهم جزء من مستقبلهم. يعني كثير الاطفال بتعوز مساعده وبتعوز حد يكون بيحس بيهم. كتير بيكونوا محتاجين لناس تطبطب عليهم لناس تديهم حضن لناس تقول لهم كلمة حلوة كتير بيبقى بيعدي عليهم وقت صعب جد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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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فلو ينفع نكون بنساعدهم بأي شيء بسيط حتى لو شيء بسيط جدا هو بيفرق معاهم 그래도 도움을 주려는 어른들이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레바논 베카에서 오랜만에 돌아온 솔라두기였습니다